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읽을 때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진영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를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날마다 우리에게, 날마다 우리에게 라는 제목의 <clears throat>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어린 시절 유치원 점심시간이 되면 밥을 먹기 전에 항상 불렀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항상 이 노래를 부르고 맛있게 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니던 유치원이 선교원도 아니었고 기독교 재단의 유치원도 아니었는데 이러한 노래를 불렀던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신기합니다. 선생님이 크리스찬이셨을까요? 그것을 알 순 없지만 매일마다 불렀던 그 노래를 통해 내가 먹는 이 밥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밥을 먹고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실 때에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 또 그 재앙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심, 홍해의 기적, 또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는 기적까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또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로 불평합니다. 심지어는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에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라고 말하며 애굽을 그리워합니다. 자신의 지도자 모세를 원망합니다. 또 자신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라고도 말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슬펐던 일들, 부끄러웠던 일들이 다 생각난다면 어떻게 우리가 정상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기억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축복인 줄 모르겠습니다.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 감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망각해도 되는 일과 꼭 기억해야 하는 일을 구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일을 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수많은 기적을 경험함에도 잊어버리니 불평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손가락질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 그보다 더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할 뿐입니다. 다른 것 다 있더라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 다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어제의 큐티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먹을 것을 내려주실 것을 약속하시며 백성들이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거둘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시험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데 우리는 그 부분에서 하나님의 세심하신 배려를 엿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준, 진 주위에 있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추라기가 진 안에 덮인 것과 달리 만나가 이처럼 진 둘레에 내린 것은 사람의 발에 밟혀서 쓸모없게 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또한 진 주위에 내렸다는 것은 만나를 거두러 갈 때에 각 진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서 가장 가깝고 편한 길로 만나를 거두러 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큰 일뿐만 아니라 작고 세밀한 일까지 모두 보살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아침에는 만나를 내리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 하룻길 되는 지면 위에 두 규빗이나 쌓였다고 하였는데 두 규빗은 약 구십 센티미터를 의미합니다. 구십 센티미터나 먹을 것이 쌓여 있었습니다. 아주 풍족하게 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불평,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이 하나님께 먹힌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대로 먹을 만큼 거두게 하셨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게 모든 사람으로 필요한 만큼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매일 거두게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 다시 생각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매일 거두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 우리에게 만나를 내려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아침까지 남겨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아침까지 남겨두었던 것에는 벌레가 나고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염려합니다. 그래서 내일을 또 미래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면 자랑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박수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허탄한 자랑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안전한 미래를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만나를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음날 안전한 미래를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염려와 의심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불신앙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내일을 계획하고 이루는 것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그 무엇보다 그것을 자랑해야만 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때에 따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필요한 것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으며 감사함으로 간구하며 그분의 말씀에 의심하지 않는 순종으로 오늘 나의 삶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우리의 삶에 날마다 내려주시는 육의 양식 만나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 만나의 은혜 또한 넘칠 줄 믿습니다.